다음은 세월호 사건 이후 일 년 동안 그 이후 어떤 일들이 있어 왔는지 어, 이들을 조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료 작성에는 송영환님, 윤아영님이 수고해 주셨고요. 윤아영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. 윤아영님 나와주세요.
이십일 세기 한국 역사상 최악의 참사로 알려진 세월호 사건이 발생한 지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. 지난해 구월 시사저널의 한 조사에 따르면요. 광복 이후 우리 역사에 충격적인 영향을 미친 사건들 가운데 이 세월호 사건이 오 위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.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간 유가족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해 오셨습니다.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요. 어, 어제 오늘 뉴스를 접하신 분들은 소식을 들으셨겠지만 지금 이 시각 한국에서는 일주기 추모 행사를 벌이던 분들에게 경찰이 최루액과 물대포를 쏘아가며 폭력적인 진압을 하고 있고요. 그 와중에 유가족 어머니분, 어머니 중 한 분은 갈비뼈가 네 개나 부러지는 부상을 당하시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까지 수십 명이 무차별적인 연행을 당한 상황이고요. 도대체 무엇을 이분들이 요구하고 있길래 정부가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? 제대로 된 진상규명, 그리고 이것을 위한 제대로 된 특별법 제정, 바로 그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 내용에 대해 최근에 어떤 내용들이 논의되고 있는지에 대해 간략히 요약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애초에 유가족이 요구했던 것은 조사권, 수사권, 기소권을 모두 갖춘 특별조사위원회를 만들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정부에서 수사권과 기소권은 절대 줄 수 없다고 해서 결국 특조위가 조사권만 갖는 것으로 합의를 했습니다. 기존에 특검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갖고 필요하다면 이 특조위는 특검을 요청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선에서 합의를 한 것이죠. 어, 그래도 여기에 일말의 희망을 가져보고자 했습니다. 조사를 제대로 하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이 조사가 제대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했습니다. 먼저 위쪽에 보시면 조사 대상으로부터의 독립이라고 돼 있는데요. 조사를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진행하려면 당연히 특조위가 외부의 어떤 압력으로부터 독립성을 갖춰야 한다는 조건이었고요. 두 번째는 아래에 있는 내용인데요. 실제로 조사가 제대로 진행되려면 실무가 집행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 힘이 받쳐져야 한다는 것이 두 번째 요구사항이었습니다. 당연히 그렇겠죠. 말로만 조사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.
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장할 수 있는 안을 특조위에서 제출을 했는데요. 최근 정부, 해수부, 정부에서 갑자기 자기들 입맛에 맞는 시행령을 일방적으로 발표하게 됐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정부 시행령 안에 따르면 이 세, 최고 실무 책임자인 사무처장을 새누리당에 추천하게 돼 있고요. 뿐만 아니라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책임자 파견 공무원, 또 그 아래에 있는 책임자 역시 파견 공무원이 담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어, 특조위에서 제안한 내용과 다른데요. 무엇이냐면 저 공무원이 다른 공무원이 아니라 사실은 해수부에서 파견된 공무원이거든요. 조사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스스로 조사를 하겠다고 책임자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특조위의 구성 인원 자체도 근거 없이 일방적으로 감축시켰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 구성원 자체를 보시면 이 왼쪽이 초안 제출안 아니고요. 오른쪽이 시, 지금 정부가 시행하겠다고 하는 부분인데요. 파란색이 어, 민간인 참여 부분, 그리고 빨간색이 공무원입니다. 처음에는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춰졌던 것 같은데요. 정부에서 안을 만들면서 이 민간인은 거의 제외시키고 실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은 거의 공무원으로 다 채워버린 상황입니다. 게다가 업무 범위를, 예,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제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업무 범위를 다 정해놨어요. 그 중에 이제 한정적으로 요만큼만 조사를 해라라고 정해버린 겁니다. 정부가 이미 만들어 놓은 그 자료만 검토하는 수준에서 조사를 하라고 지금 이 정부 시행령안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나마 한 가닥 희망이었던 특조위조차 결국 이렇게 식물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. 이에 유가족들은 이 시행령을 당장 철회해라 요구하기 시작했고요. 여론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자 얼마 지나지 않아 뜬금없이 팔억 보상이라는 기사가 뜨게 됩니다. 근데 이 팔억이 어디에서 나온 말일까요? 어, 메뉴에 보시면 국민성금이 꽤 많이 모였나 봐요. 그래서 국민성금이 삼억을 그중에 차지하고요. 학교에서 수학여행 가는 학생들을 위해서 단체로 보험을 가입한 것이 있었습니다. 그 보험에서 나오는 게 일억이고요. 나머지 뭐 지연손해금, 예상소득계상금, 일반 교통사고에 준한 위자료, 예, 이런 것들을 모두 합해서 최대 팔억이라는 건데 이 왼쪽에 이 세 가지는 사실 청해진에서 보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근데 아시겠지만 그 청해진의 회장도 그렇게 되고 실제 지금 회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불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아무도 판단할 수가 없거든요. 실제 집행을 할지도 알 수가 없고요. 이런 것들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팔억을 보상하겠다면서 또다시 유가족들을 매도하고 여론을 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. 세금은 한 푼도 들어가지 않는데요.
이런 상황 속에 오늘 저희 북가주 세사모에서는 사고 일 주기를 맞아 다이빙벨을 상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부산국제영화제 개막 작품으로 상영되기도 했던 이 다큐멘터리는요, 어, 그 당시의 상황을 어떤 미디어보다 정확하게 진실에 가깝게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역사는 힘 있는 자의 편이 아니라 기억하는 자의 편이다라는 말이 있죠. 오늘 이 영화가 우리의, 우리가 진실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.